중앙고속도로 남원주 나들목, 서울 등 수도권에서 원주 혁신도시로 들어오는 가장 가까운 길목입니다. 이곳에서 원주 혁신도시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20분. 도심을 관통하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이면 30분까지 늘어납니다. 원주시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앙고속도로 나들목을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남원주 나들목 개선만으로는 향후 교통량 증가 등을 감안할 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소하기 어렵다고 보고 혁신도시와 인접한 위치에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을 신설하는 방안을 검토하게 된 것입니다.
일반 나들목은 구간별로 11km의 설치 거리 제한이 있지만 하이패스 나들목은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원주시의 계획대로라면 이곳 영서고등학교 삼거리에서 중앙고속도로와 연결됩니다. 이곳에서 혁신도시까지로는 차로 5분, 신호는 약 3개 정도를 통과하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서울과 원주 혁신도시를 오가는 혁신도시 입주기업 직원들은 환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나들목을 이용할 경우 이동시간이 20분 가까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그 도심지 통과하면은 종합운동장 쪽에 많이 막히는데 이제 외곽도로도 굳이 안 타도 되고 하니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 하이패스를 거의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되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주시는 부지를 확보하고 시설 공사비 절반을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나머지 시설 공사비와 운영을 책임집니다. 관설동 나들목 설치로 원주시 도심 교통정체가 줄고 혁신도시 접근성이 향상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